주님은 하나님 백성들의 삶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가르쳐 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 들은 것만 가지고 살지 말고 그 들은 것은 삶으로 행해야 된다. 이것을 늘 촉구하셨습니다. 말만 하지 말고 네 삶이 말답게 말을 한 것처럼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주님의 가르침의 특징이죠. 또 주님이 위대하신 것은 그 주님이 그 말씀처럼 사신 겁니다. 친히 그 삶을 보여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 주님이 사람이 말만 듣고 말만 머릿속에 담는 것이 아니라 그 삶을 실천하며 살 수 있도록 촉구하셨고 또 친히 그런 삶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심을 보이셨다는 것이 주님의 위대하신 점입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이 두 사람을 고치시는 장면이 나오죠. 백부장의 종을 고치고 또 혼자 된 여성의 아들을 고쳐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즉 사랑과 자비가 무엇인지를 우리 주님은 분명히 보여주시면서 그것을 실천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가 실천하신 내용, 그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하심, 이걸 그의 몸으로 바로 실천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실천의 모습들이 어떤 것인가 쭉 한번 살펴보면, 제일 먼저 우리 예수님은 이 가버나움으로 말씀을 마치시고 가셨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가버나움은 우리가 이 새벽 시간에 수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예수님이 주로 활동하시던 곳이 가버나움입니다. 무역 세관이 있었던 곳이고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던 곳이었다고 하죠. 예수님의 사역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났던 곳, 그것이 가버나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백부장이 자기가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종이 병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에게 가서 고침을 받으면 나을 수 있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고서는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보내가지고 자기의 종을 고쳐달라고 예수님에게 부탁을 합니다. 이 백부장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로마의 군대 직제에 의한 직급이 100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있는 군대 지휘관, 이걸 백부장이라고 부릅니다. 이방인이죠. 그런데 이 유대 장로들을 몇을 청해서 예수님에게 치유해달라고, 자기의 종을 치유해달라고 요청을 하는데, 이 장로들이 선뜻 나서서 이 백부장의 종을 고쳐달라고 부탁하는 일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 도움을 주었던 이유가 여기 나오는 겁니다. 그 백부장이 예수님에게 종을 고쳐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백부장이 한 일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유대인을 위해서 회당도 지어주고 또 병든 종을 위해서 수고도 마다하지 않았다라는 중간 보고를 통해서 이 유대 장로들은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어야 합니다 라고 하는 당위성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 백부장은 이방인이면서도 이방인답지 않게 행동했고 또 그 자신 스스로가 긍휼을 실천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긍휼을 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다는 것이 유대 장로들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백부장은 합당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백부장은 고침받아야 되는 종을 데리고 있으니 고쳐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백부장에게 가서 종을 고쳐주려고 하니까 이 백부장이 더 놀라운 말을 하게 되죠. 그 말이 뭐냐면, 예수님, 저도 휘하에 부하들이 있어서 사람들을 오라 하면 오고 가라 하면 가는데 우리 주님께서 그런 일을 직접 여기까지 오셔서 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저 말씀만 하시면 내 종이 낫겠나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백부장의 고백은 진짜 놀라운 고백이죠. 예수님도 놀랍게 여기셨다고 하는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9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인가를 백부장이 그 능력을 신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도 놀랍게 여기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백부장의 이 마음은 무슨 마음이었느냐? 예수님 입장에서 예수님 시각에서 늘 생각하고 판단하는 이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백부장의 믿음인데, 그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는 일 통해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의 삶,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 그것은 바로 뭐냐면 인애를 실천하는 사랑과 자비를 베푸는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배우고, 그걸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사랑을, 자비를, 긍휼하심을 베풀어주는 예수님의 삶을 실천하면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볼 것은 이 백부장의 고백입니다. 내가 다른 권위의 수하에 있는 사람인데도 명령할 수 있는 권위를 갖고 있는데 당신의 권위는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은 놀라운 분 아니십니까? 그러니 말씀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이만한 믿음 보지 못했다고 칭찬을 하셨는데, 예수님은 그 백부장이 보여준 믿음과 겸손함 그리고 분명하고도 변함없는 확신에 대해서 놀랍게 여기신 겁니다. 장로들의 주장은 그 사람이 우리에게 회당도 지어주고 그 사람이 평소에 우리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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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신들에게 유익을 끼친 것에 대해서 이야기만 했지만, 백부장은 예수님에 대한 능력에 대한 확신이 분명히 있었던 사람이고, 또 백부장은 긍휼을 베풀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장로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만 사랑을 베풀고 자비를 베푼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자비를 베풀었고 예수님의 은혜를 입을 만한 자격이 있는 믿음과 확신이 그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은 그의 종을 고쳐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은 그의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어떤 국한된 유대인에게만, 이방인에게만 이렇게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시와 공간을 초월해서, 인종을 초월해서, 국경을 초월해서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실천하고 자비를 실천해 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요, 신분과 지위, 인간, 인종 이런 거 다 떠나서 오직 말씀을 신뢰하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자비가 임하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백부장은 예수님의 말씀에 치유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남에게 이렇게 전해받은 믿음이 아니라 자기가 자기 스스로 예수님에 대해서 공부하고 또 열심히 기도하고 체득한 믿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삶에서 건져 올린 믿음이죠. 들음에서 건져 올린 믿음이 아니고 삶에서 건져 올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이 백부장의 믿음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해득실을 따지지 않는 믿음. 군인의 세계에서처럼 항상 상관을 향해서 순종만 있는 이 믿음, 이걸 백부장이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백부장과 같이 이해득실을 떠나서 군인의 세계에서처럼 늘 상관의 명령에 순종하는 이 순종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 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오늘 이 아침 시간에 해봅니다. 자, 예수님의 일행은 나인의 도성에서 오늘 가시다가 이 홀로 된 여성의 아들이 죽어 나가는 장례 행렬을 만나게 됩니다. 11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아마 홀로 돼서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었던 여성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죽은 모양입니다. 아들이 어머니보다 먼저 죽었으니 그 일이 범상치 않은 일이었겠죠. 그래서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나서서 장례를 치루어주고 슬퍼하며 같이 이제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성 밖으로 나오고 있는 중에 예수님 만난 겁니다. 이렇게 인생에서 큰 슬픔을 당한 사람을 온 동네 사람들이 위로하고 같이 장례를 치루어주는 장면을 예수님이 보신 거죠. 근데 그 예수님이 누구를 봤느냐? 슬픔을 당한 그 어머니를 본 겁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늘 어디에 있었느냐 하면 그 슬픔을 당한 당사자, 그 사람에게 예수님은 관심을 가지셨습니다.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13절의 말씀에 보니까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울지 말라 하시고, 그 여인을 향해서 울지 말라 보셨다. 예수님의 계획, 예수님의 시선이 어디 있느냐? 힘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 자기 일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에게 예수님의 시선이 가 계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시선은 항상 불쌍하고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시선이 가 있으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관에 손을 대십니다. 장례 절차를 중지시킨 행동이죠. 나가지 마라. 더 이상 나가지 마라. 그리고는 예수님이 그 관에 손을 대셨는데, 이 손을 관에 댔다라고 하는 말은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시체에 손을 대는 것은 부정한 일입니다. 그 부정한 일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지 않는 일인데 예수님은 개의치 않으시고 그 관에 손을 대시고 청년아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14절의 말씀에 보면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이 청년의 생명이 다시 살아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명은 우리 주님에게 속해 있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거죠. 예수님은 그 아들을 살리심으로 자신의 능력을 보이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님을 통해서 발휘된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을 때 반응들은 어떠했느냐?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했습니다.
나인성 청년이 살아난 이 사건은 한 개인이 살아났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넘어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찾아오신다고 하는 메시아적인 기대가 성취된 아주 놀라운 사건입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가 고통과 슬픔 가운데 있는 우리 백성들에게 기쁨으로 임한 사건, 이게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살아난 사건의 개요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슬픔과 고통에 공감을 하고 도우러 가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예수님의 사역의 그 핵심은 뭐냐면 예수님이 행하신 그 일이 아니라 예수님은 일을 행하실 때에, 사역을 행하실 때 늘 그 어렵고 힘든 사람들의 마음 중심에 공감하는 능력을 가지고 계셨다. 왜 요즘 공감의 능력이 큰 사람들이 성공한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예수님은 먼저 그의 어려운 점에 대해서 공감하시는 능력이 굉장히 크신 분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감하지 않고 도울 수 있죠. 공감하지 않고 우리가 그와 함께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늘 그의 기쁨, 그의 슬픔 공감하시고 그의 입장에서 생각하시고 그의 입장에서 치유든 고침이든 생명 살리는 일이든 해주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제 죽음의 시대가 가고 생명의 시대, 안식과 샬롬의 시대가 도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주님과 같이 그렇게 공감하는 능력을 가지고 사람의 마음을 대하는 것, 이게 우리 믿음에 있어서 사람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우리가 행정적인 일을 처리하는 것이나 사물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먼저 우리가 힘이 되든 힘이 되지 않든 그를 공감하는, 공감해주는 이 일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겁니다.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조문에 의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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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것이야, 이렇게 되어 있지만 그 율법이라고 하는 그 조문에 따라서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고 문자적으로 적용을 하면 그건 공감하는 능력이 없는 거죠. 그대로 하면 틀림은 없겠죠. 죄는 없고 잘못은 한 것은 아닙니다만은 우리 믿음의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조문대로 한 것은 잘못한 겁니다. 왜? 예수님은 조문대로 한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이 가지고 있는 정신, 율법이 가지고 있는 의미, 율법이 가지고 있는 원래 뜻, 그걸 예수님은 먼저 공감하시고 그리고 그 공감의 능력을 보여주신 다음에 그를 향해서 고쳐주시고 살려주시고 또 그를 회복시켜 주시는 일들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격이 있고 그 인격에 걸맞는 삶이 있고 그 삶이 규범에 맞게 행동으로 나온 것은 거기에 예수님의 공감하시는 모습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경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성경을 들은 대로, 배운 대로, 본 대로 실천하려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고 가장 소중한 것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우리 아픔에 공감하실 뿐만 아니라 그 아픔에서 건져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셨다. 삶으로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남편도 잃고 하나밖에 없는 자식마저도 잃은 그 어머니의 슬픔이 얼마나 큰지, 또 혼자 겪어야 될 앞으로의 삶의 무게가 얼마나 큰지를 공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의 상한 마음을 위로해 주시기 위해서 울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청년을 살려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무너진 여인의 삶을 다시 일으켜 주시는 예수님의 사역을 보시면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배우게 되는 겁니다. 강력한 자비로 우리를 돌보시는 우리 주님, 우리의 삶이나 죽음이나 어떤 상실로도 비극이 되지 않도록 막아주시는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보다 약한 사람들, 나보다 못난 사람들, 여러분 생각하실 때 그런 분일수록 더 많이 공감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그들을 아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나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이해득실을 따져가지고 그런 사람들에게 빌붙고 그런 사람들에게 눈치 보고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행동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보다 약한 사람들, 우리에게 도움은 줄 수는 없으나 우리의 도움이 꼭 필요한 사람들에게 공감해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이 백부장과 같은, 그리고 예수님이 나인성의 홀로 된 여성의 아들을 고쳐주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시 재정비하면서 사랑과 실천을 실천하기 위해 공감하는 능력을 더 키워나가시는 이 아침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